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무안군이 군민안전보험 보장 범위를 확대해 시행합니다. 이번 개편으로 자연재해, 농기계 사고, 화재 붕괴 사고 등 총 스물일곱 개 항목이 보장되며 항목에 따라 최대 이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무안군에 주민등록이 있는 군민과 등록 외국인은 별도 절차 없이 자동 가입됩니다. 올해부터는 일반상해 사망 후유장해, 급성감염병 사망 위로금, 독액성 동물 접촉사고 보장 등이 추가됐습니다. 보험금 청구는 사고일로부터 삼 년 이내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무안군청 안전총괄과 또는 엔에이치농협손해보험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무안군은 지난 이십칠일 해제면 봉대산성에서 발굴조사 현장보고회를 개최하고 발굴 성과와 향후 조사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김산 군수와 노중국 국가유산청 위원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이번 회의에서는 성벽, 건물지, 집수정 등 다양한 구조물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성벽 북측에서 문지 구조가 발견됐으며 성 내부에서 집수정으로 추정되는 시설이 발굴되어 봉대산성의 기능과 구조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됐습니다. 또한 십 세기 초반에 중국제 자기가 출토되었고 전라남도 최초로 청동인장이 발견돼 학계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군은 이번 발굴 결과가 봉대산성이 국가문화유산 사적으로 지정될 가능성을 높인다고 보고 있으며 향후 지속적인 연구와 발굴을 통해 봉대산성의 역사적 가치를 더욱 밝혀나갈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고교학점제에 대한 학부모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삼십일 일 순천을 시작으로 사월 일일 화순 한이음문화스포츠센터와 사월 삼일 목포는 국제축구센터에서도 설명회가 열립니다. 설명회에서는 고교학점제의 특징과 학교 변화, 전남도 운영 지원 방안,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등을 안내합니다. 전남교육청은 모든 권역에서 학부모들이 설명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일정을 조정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해상풍력 송전선로 개설이 한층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전라남도는 습지보전법 시행령 개정으로 사월 일일부터 해저 송전선로뿐만 아니라 섬과 섬, 육지 사이 이 킬로미터 이내 가공전선로 설치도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해저 송전선로 구축 시 약 삼천이백억 원이 소요되던 사업비가 가공전선로 설치 시 백사십억 원으로 줄어들고 공사기간도 칠십 개월에서 삼십이 개월로 단축됩니다. 전남도는 환경단체 및 관계기관과 협의를 거쳐 시행령 개정을 추진했으며 환경영향 검토를 통해 단거리 구간에서는 해저 송전선로보다 가공전선로가 유리하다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전남에서 올해 첫 일본 뇌염 모기가 확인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질병관리청이 지난 이십칠일 일본 뇌염 주의보를 발령했으며 도내에서도 작은 빨간 집모기가 채집됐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뇌염은 삼 급 법정감염병으로 감염되면 고열과 경련, 마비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남도는 사월 이일 시군 방역 담당자 교육을 진행하고 매개체 서식지 이만 삼천여 곳을 대상으로 방역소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예방을 위해 야외 활동 시 긴 옷을 착용하고 모기 기피제를 사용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일본 뇌염 예방접종은 생후 십이 개월 이후 가능하며 일정에 맞춰 접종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